안녕하세요, 양댕입니다. 오늘은 DK모바일 리본 뉴비 백서, 뉴비 기초 가이드 영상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보는 형들 머리가 복잡해질 수도 있으니까 핵심만 요약해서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모바일 MMORPG 장르에 맞게 메인 퀘스트와 서브 퀘스트가 존재하며 여기서 특장점은 방치형 콘텐츠까지 추가된 게임이라는 겁니다. 게임을 시작하면 화면 중앙 하단에 매직 큐브가 보이는데 게임 내 각종 콘텐츠와 상품으로 충당할 수 있는 미스터리 큐브를 사용해서 큐브 전용 장비들을 획득할 수 있고, 매직 큐브의 레벨은 큐브 전용 장비를 판매할 때마다 지급해주는 매직 큐브 파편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스터리 큐브를 많이 주는 게임 내 컨텐츠는 실현 던전에 보이는 락시움 성전입니다. 그리고 매직 큐브 레벨이 상승할 때마다 상위 등급 전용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오르게 되고 또한 상위 등급 전용 장비 획득도 가능해지는 거죠. DK 모바일 리본의 메인 퀘스트는 우선 필수 요소까지는 아닙니다. 게임을 처음 시작할 때는 필수로 메인퀘를 진행해야 하지만 캐릭터의 빠른 성장을 위해서는 메인퀘를 밀다보면 오픈되는 소멸 던전으로 가서 leveling을 쾌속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초반엔 메인 퀘스트의 leveling 비중이 절대적이지만 소멸 던전이 오픈됨과 동시에 비교도 안 될 만큼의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고요. 게임 오픈도 아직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메인퀘를 못해서 입장을 못하는 그런 장소는 아직은 없습니다. 소멸 던전은 메뉴 던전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입장 제한은 레벨이 아닌 칭호 단계로 제한이 존재합니다. 최초로 입장이 가능한 니알라의 비밀금고 1층은 칭호 단계가 용병 5레벨이 돼야 합니다. 2층은 투사 10, 3층은 무사 10, 4층은 전사 12 입장 제한이고, 드랍 아이템은 각 층별 등급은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티셔츠, 벨트, 망토, 각종 강화 주문서와 던전 시간을 충전할 수 있는 모래시계, 다크 스톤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소멸 던전은 나드카스탑입니다. 입장 제한은 마찬가지로 칭호 단계로 제한이 있으며 1층은 용병 10, 2층 무사 5, 3층 전사 5, 4층 대전사 5를 달성하면 입장이 가능하고요. 드랍 아이템은 각 층별 등급이 존재하고 공통적으로 목걸이, 팔찌, 반지, 귀걸이, 각종 강화 주문서와 던전 시간을 충전할 수 있는 모래시계, 다크 스톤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소멸 던전은 루멘탑인데요. 루멘탑은 서버별 던전이 아닌 인터서버 던전이란 특징이 있으며 총 3개의 서버가 대립하는 월드 던전 개념입니다. 그에 맞게 각 층별 강력한 보스가 존재하고 전설 장비까지 드랍을 하는 곳이죠. 또한 높은 경험치와 중요 부위 장신구들도 드랍합니다. 입장 제한은 역시나 칭호 단계로 제한되며 무사 5를 달성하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현재 루멘탑은 4층까지 구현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는 칭호가 무사 5만 돼도 전층을 누비실 수 있고요.
드랍 아이템은 보스를 제외하고 각반, 브로치, 견장, 완장, 마스크, 각종 강화 주문서와 축복 강화 주문서들, 루멘탑 1, 2, 3, 4층 이동 주문서, 모래시계, 다크스톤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소멸 던전에서 가장 중요한 드랍 아이템이 있습니다. 모든 소멸 던전에는 현자의 돌이라는 중요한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데 바로 이어서 현자의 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현자의 돌은 매우 중요한 재료고 소멸 던전에서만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물론 내가 현자의 돌이 지금 당장 필요한데 만약에 좀 부족하다 그러면 거래소에서 다른 유저가 판매 중인 걸 구매할 수는 있겠죠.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현자의 돌은 각 소탕 던전마다 각 층별로 한정 수량으로만 드랍을 합니다. 한정 수량이 뭐냐 하면 내가 어떤 소멸 던전을 입장하더라도 좌측 미니맵 하단에서 확인을 할 수 있는 현자의 돌과 모래시계, 이 두 가지 아이템을 한정수량 아이템이라고 칭하고요. 나드카스탑 3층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나드 3층 기준 최대 현자의 돌 수량은 45,000개고 이 수량이 0이 되면 더 이상 나드 3층에선 현자의 돌을 얻을 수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모래시계도 18,000개가 max인데 이게 0개가 되면 더 이상 드랍이 안 되는 겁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각 층마다 한정 드랍 수량이 개별로 존재하기 때문에 특정 층이 동나더라도 다른 층으로 진입하면 되겠죠. 그리고 한정 드랍 아이템들의 수량이 일정 비율로 떨어지면 한정 아이템의 드랍률도 함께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수량이 많이 남은 층에 가서 안정적으로 파밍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현돌로 무엇 하느냐? 왜 어째서 매우 중요한 재료냐? 이 현자의 돌을 재료로 사용해서 첫째로 장비와 장신구의 축복 부여를 할 수 있는데, 이 축복 부여는 장비의 추가적인 능력치를 부여하는 시스템이거든요. 장비의 축복 여부에 따라서 캐릭터의 스펙과 사냥 효율이 확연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기에는 공격력 증폭, 모든 방어력 관통 증폭이 부여되고, 반지에는 damage reduction 무시 증폭, 스킬 피해 감소 무시 증폭, 치명타가 부여되고, 이런 식으로 다양한 능력치의 메리트가 크다 보니 축복 부여도 매우 중요한 거고요. 축복 부여 1회당 장비는 장비 축복 부여 주문서 1장, 장신구는 장신구 축복 부여 주문서 1장이 소모되며 각각 현자의 돌 10개를 재료로 요구합니다. 참고로 영웅 등급 장비부터는 축복부여 주문서가 2장씩 필요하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희귀 등급 장비와 장신구 기준 축복부여 성공 확률은 30%로 꽤 높은 편입니다. 그 외에 현자의 돌이 들어가는 필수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스킬 북 제작입니다. 메뉴, 제작, 스킬 북에 들어가 보시면 스킬 제작에 필요한 재료로 등급별 마력의 양피지와 현자의 돌이 재료로 소모되는데, 희귀등급 스킬 북 제작부터 현자의 돌이 들어가고 희귀 스킬 기준 성공 확률은 10%로 낮은 확률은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은 현자의 돌이 평균적으로 소모됩니다. 가방 인벤토리를 확장할 때도 현자의 돌 한 개당 가방 한 칸이 확장되며 귀속 장비를 거래 가능한 비귀속으로 장비 해금을 시도할 때도 기본 재료와 함께 현자의 돌이 소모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 샵에 진입해서 마레의 축복 현자의 돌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각종 소멸던전 모래시계들과 마르게 양피지 상자, 고급 주문서들, 변신 소환 티켓, 마법인형 소환 티켓, 중급 체력 회복제와 만화 회복제 등 다양한 아이템을 현자의 돌로 비용을 지불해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의 매입상인에게 현자의 돌을 판매하면 한 개당 100만 플로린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건 뭐 가급적이면 현돌보다는 다크스톤을 판매해서 플로린을 획득하는 게 정신건강에 더욱 좋을 겁니다. 드래곤 나이츠는 두 번째 실현 던전 모르모트 안식처에서 획득할 수 있는 드래곤 주화로 꾸준히 성장시키는 컨텐츠입니다. 그 외에 세턴의 보상에서도 획득이 가능하며 사냥으로도 획득이 되긴 합니다. 메뉴 드래곤 나이츠를 들어가 보면 현재 계급이 보여지고 성장할 수 있는 기본 메뉴 4가지가 보입니다. PVE 최대 공격력, 치명타 추가 공격력, 스킬 공격력, 최대 HP를 드래곤 주화로 성장시킬 수 있고, 모든 레벨을 max까지 달성하면 다음 계급으로 진급을 할 수 있습니다. 매번 진급 때마다 치명타 0.5%, 물약 회복률 1%, PVP 최대 공격력, 치명타 추가 공격력, 스킬 공격력이 7씩 상승하고, 진급 후에 보이는 메뉴에서는 아까 말했던 PVE 관련 옵션들을 또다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칭호는 아까 설명했던 소멸던전의 입장 제한 기준이 되기도 하지만 캐릭터의 성장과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칭호 단계마다 승급 목표가 존재하며 변신 소환, 마법인형 소환, 무기 혹은 방어구 강화 시도, 락시움 성전 클리어가 미션입니다. 물론 레벨도 제한이 있고요. 모든 목표를 달성하면 칭호를 승급할 수 있고 승급 때마다 고정적으로 능력치를 골고루 획득할 수 있죠. DK모바일 리본에는 매력적인 직업이 5가지나 있습니다. 스턴과 탱커를 담당하는 팔라딘, 군중제어 면역과 광역기로 시원시원한 데미지를 주는 워리어, 높은 치명타 데미지로 원거리 딜러 역할을 하면서 각종 디버프를 활용하는 아처, 아군의 치유와 피해 감소 버프를 보유 중인 소서리스, 스킬 피해량을 끌어올려서 스킬 위주로 전장을 초토화시키는 워록, 다양한 직업군에 맞게끔 각 직업마다 특색을 더 살릴 수 있는 무기 숙련도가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사냥에 도움되는 능력치부터 시작해서 전투에 활용이 가능한 능력치까지 빌드가 펼쳐져 있으며, 지난번에 제가 한번 영상으로 팔라딘의 발동 스킬들을 소개를 했었는데, 각 직업별로 21개의 숙련도가 필요한 칸들은 21개의 숙련도를 부여했을 때 특수한 발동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내 직업의 특색을 더 살릴 수 있는 무기 숙련도, 연구하는 맛도 좋고 나중에 캐릭터 레벨이 매우 높아지면 직업마다의 메리트가 더 도드라질 것 같아서 많이 설레는 시스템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 외에도 다양한 정보가 많이 있지만 뉴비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만 최대한 요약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약이 요 정도면 얼마나 더 많은 콘텐츠들이 있는지 기대되지 않나요? 그렇다고 해서 게임이 복잡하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생각보다 유저 친화적이고 어느 정도의 노력만 한다면 충분히 즐겁게 즐기실 수 있고, 즐기기에 앞서서 꼭 알았으면 하는 정보만 알려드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DK모바일 리본은 매주 업데이트마다 유저의 니즈를 적극적으로 반영해주기로 벌써 입소문이 자자한데요. 그만큼 게임사의 노력과 롱런하려는 의지, 전혀 과하지 않은 패키지 상품들이 아무래도 게임의 수명을 더 늘려줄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과금이나 중과금이나 핵과금이나 서로 만족하며 게임할 수 있는 근본적인 시스템들 덕분에 과금도 고민할 필요는 없다고 판단 중이며, 앞으로 나올 콘텐츠들도 상당히 많다 보니 장기 플랜 게임이라는 점 꼭 알아두고 시작하시면 좋겠고요. 조만간 공성 시스템도 도입될 거고 추가적으로 다양한 던전들도 공개 예정일 겁니다. 그럼 오늘 정보들 달달하셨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댕이었고요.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